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한양굿거리 장구장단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예, 일주일 동안.
네.
아, 근데 저는 이제 봄도 되고 해서 어, 내복을 벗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 조금 쌀쌀하더니 바로 감기가 왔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저번 주하고는 좀 틀리는데요. 자, 오늘은 어, 저번 시간에 이 기초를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궁편하고 채편하고 치는 방법을 공부를 했었는데, 자, 오늘은 아, 궁채와 이 편채를 같이 치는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가장 기본적인 굿거리 장단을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첫 번째 시간에 채편과 궁편을 치는 연습을 했는데요. 오늘은 채편과 궁편을 어, 같이 치는 연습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아, 굿거리 장단을 공부를 하게 됩니다. 굿거리 장단은 어, 저는 맨 처음에 이 무속적으로 어, 공부를 하기 전에는 굿거리 장단이라고 하면 그냥 무당이 칼 들고 막 뛰는 장단이 굿거리 장단인 줄 알았어요. 어, 그런데 알고 봤더니 굿거리 장단은 오히려 뛰는 장구가 아니라 어, 이 한양의 그 양반들의 아, 그런 걸음걸이와 아주 유사한, 아주 평화 태평한 아주 발걸음이었습니다. 아, 그렇게 이, 이렇게 어, 웅장한 그런 기운을 느끼는 장구 장단인지 몰랐던 것이죠. 아, 그래서 아, 이번 시간에는 아, 이렇게 공부를 하겠습니다. 채편과 궁편, 그 다음에 굿거리 장단 하는 연습을 할 텐데요. 어, 먼저 이 채편과 궁편을 같이 치는 겁니다. 아, 저번 시간에는 아, 채편 따로 궁편 따로 이렇게 연습을 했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같이 한번 십 분 정도 같이 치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 분 정도 같이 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